유라가 뭐 지드래곤이 산다고 어쩐다 그래갖고 한번 따라가 봤어요. 지하 거미는 만나도 못 오고요. 장만 잔뜩 봐갖고서요. 안녕하세요, 박막례입니다. 서울에서 장을 보고 왔어요. 물건이 그냥 너무 고급스러워갖고 그냥 손을 못 대겠어요. 부담스러워갖고. 이름이 고개, 고매 사구사대야. 나는 여기서는 뭐 무슨 마트 무슨 마트 그러잖아. 그거는 또, 또 희한한 이름을 또 지어놨고. 야, 하나씩 볼게요. 미안한데 이거 한번 뜯, 뜯어 먹었어요. 그건 한 시간 동안 왔어. 그거 배가 고파갖고 오천팔백 원. 내가 뜯어 먹었다. 내가 이거 처음 봐갖고 궁금해갖고 어떤 맛인가 한번 사봤어. 미띠 모나카 오천이백 원. 힘들어, 이거 너무 이쁘지 않냐? 칼라 토마토 구천구백 원. 만 이천 원. 이거 하나야?
응.
오메 오메. 다음 볶음 아몬드 구천 원. 이거는 견과류가 종류별로 싹 있더라. 내가 아는 것이 아몬드, 땅콩, 포도 게 더 있어요. 호도. 잡채하려고 고기 샀어요. 이거 이만 천 원이야? 이거 얼마나 맛있는 거 이만 천 원이 돼. 야, 얼음표고 폐장, 아, 거기서 따로 해줬구나. 이렇게. 그것은 분명 없었는데.
아, 이만 얼만데 할인해가지고 만 사천구백구십사 원.
이거 다 이러고, 이러고 했냐. 학습 비싸지나 틀리면 틀리네. 서비스가 틀려. 수입 갈비살 할인해갖고 이만 칠천육백팔십칠 원. 소고기 등심 호주산 만 구천사백육십육 원. 이건 튀겨온 과자 육천칠백 원. 오, 감자가 지내놨네. 외국 사람도 좋아갖구만. 노랑노랑 넣어대갖고. 저렇게 바삭하면 고급 과자인데 입맛이 오감자 입맛이야. 내 입맛은 오감자야. 순두부 두 개 사천 원. 버섯과자 육천칠백 원. 몇 개 들지도 않으면서는 육천칠백 원이지?
모양이 진짜 버섯이야?
용인 사람 사람들 이빨이 다 시원찮은데 용인 사람들 못 먹겠네. 진짜 표고버섯이야. 고급 과자야, 고급 과자. 이거는 반찬해 먹으려고. 이거는 이십 퍼센트 할인 받았다. 만 이천칠백이십 원. 여기가 의외로 할인이 많네. 이 계란 이 한 판이 열다섯 개 들었어요. 그러면 이거 한 판이지? 삼십 개 산 거지? 또 삼십 퍼센트 또 할인해 줬어, 이것도. 이 두 개에서 만 삼백삼십이 원.
싼 거야, 비- 비싼 거지?
비싸도 너무 비싸지. 동물 복지 계란이 비싸대요. 근데 여보다 더 비싼 것도 있어요. 어떤 것은 계란이 열 개 들어있었거든. 근데 그게 만 원이야 또. 그거 비싼 줄 왜 아냐? 반딧불 숯불에서 계란이 났단다. 만 삼천 원. 이거는 와, 아까 그거보다 천 원 더 비싸네. 이 쓰레기 봉투도 두 개 샀거든. 두 개에 구백팔십 원. 해송이 버섯 삼천오백 원. 친환경이고 다 그리고 국산이야. 내가 이 오징어도 야, 이거 신기하게 내가 샀다 한번. 페스치즈 오징어라거든가 뭐라거든가 만 이천구백 원. 나는 이거 앙리 간식이라 할 때 앙리 간식 아니대. 음. 여기 보니까 고급 과자가 많네. 맛은 있네.
다음 단호박 이천구백팔십 원. 단호박은 용인하고 똑같으네. 이거는 사과 대추 만 구백오십이 원. 이거 나 살 생각 없었는데 옆에 직원들이 와서 추천해 주더라고요. 야, 그 직원들은 눈치도 빠르고 뭐 우리가 뭐 찾은 적 그냥 금방 와서 야, 와서 찾아주고. 용인서는 팔천 원이 돼요. 삼천구백팔십 원.
물티슈인가요?
물티슈.
그거 왜 사셨나요?
이거 앙리 데리고 가갖고 발 닦아주려고. 두 개에 삼천사백 원. 세다 세. 나 깜짝 놀랐다. 야, 볶음 멸치 누가 이렇게 고급스럽게 해놓냐? 무슨 선물용 같을로 이렇게 볶음 멸치를 이렇게 놔시야? 가격이 만 이천 원. 이거는 그렇게 비싼 거 아니야. 단감 구천구백 원. 야, 진짜 비싸다. 배달을 뭐 적한 분 배달을 했다고 막 그러더라.
저탄소 배달.
덕한수 배달이도 뭐야 나한테.
저탄소 배달.
야, 그 말이 무슨 뜻이야? 나 그 말을 나, 나 이해가 안 가더라. 무슨 뜻이야? 육천삼백 원. 그 느낌이 그 좋은 데서 사갖고 느낌이 비싼 느낌이 들어간 거야. 카레, 짜장. 내가 오뚜기 삼 분 카레만 보다가 이 고급스러운 것 봐라. 카레 하나에 사천 원. 짜장은 더 비싸요. 오천이백 원. 짜장면 한 값이야. 이거 매, 매, 해갖고 한 잔 먹자 둘이 먹는데요. 조그마한 넓은 당면 삼천팔백사십 원. 우엉
두 개 다 오엉이야?
어, 오천사 원, 육천구백십이 원. 우엉 집에서 맛있어.
연근 아니야?
아, 연근. <laughs> 아, 미안해요. 나 연근이지.
내가 이거 보고, 이거 보고 이 모양이 연근이잖아. <laughs>
제가 실은 한 건 했네. 유라가 오늘 한 건 했어. 찬물에 식혀가지고 이제 물엿 넣고 식용유 좀 넣고 이제 간장 넣고 이제 그 졸이면 돼. 야, 오늘 나이는?
나인원 한남.
나이는 한남, 고매 사구상, 고급마트, 유라가 뭐 지들이 곰이 산다고 어쩐다. 그래갖고 한번 따라가 봤어요. 지하 곰이야 몰라 몰라 몰라. 지하 곰이는 만나도 못 오고요. 장만 잔뜩 봐갖고서요. 이십사만 팔천사백사십칠 원. 장은 멀리 가지 말고 그냥 우리 사는 데 가까운 데서 보자. 야, 한 시간 이동, 이동해갖고 갖고 오는데 엄청 피곤하다. 하여튼 고급은 고급이더라마는 흔들어 우리 이렇게 많이 먹고 항상 건강하자. 대박.
됐어. 끝.